얼마 전에 우리 이시안이 리버풀 코치 한번 만났나?
알고 계시는구나.
역시 또 할아버지 관심 많으시지, 축구.
코치님께서 이시안이 칭찬을 많이 하던데.
아유.
네, 많이.
많이.
아주 많이.
아주 많이.
재아 빼고는 한 2년 전에 한번 온 적이 있는데.
처음 저학년 때 한 번 오고 잘 기억이 안 나.
뭐 재아는 항상 갈 때 시합하고 겹쳐가지고 못 갔어.
재아, 시안이.
안녕하세요.
네.
저기 위에.
안녕하세요.
어서 올라와.
땡.
It's time for us to make a move, 'cause we are asking one another to change.
나는 꿈이 없었다. 너의 꿈이 나의 꿈이었다. 항상 제가 잘하든 못하든 힘들든 기쁘든 든든한 후원자 역할을 해주셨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너가 은퇴를 하지만 본인도 이제 축구 선수의 아버지의 은퇴를 하는 날이다, 내일이. 안녕하십니까.
할아버지
시안이.
왔어요.
들어와. 아이고, 많이 컸네. 이재아도 많이 컸네.
네.
이거 뭐고 그냥 오지.
간식이.
아, 애들도 할아버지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겠다.
아빠도 이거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이제 여기 딱 오니까 이제 기억이 난다.
우와, 다 모아주셨어요.
아직도 이렇게. 어머!
야, 공하고 신발만 해도 진짜.
거의 박물관 아니에요?
박물관이죠.
네.
이동국 선수의 박물관인 거죠.
이걸 아버지 다 가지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모아서 집에 다 놔두시더라고요.
어머, 감사해라.
아, 못 버리지.
블라인드가 이동국 선수예요?
누가 봐도 이동국 선수지.
블라인드가 이동국 선수.
그래,
시작.
오래간만에 받아보네. 이리 오나. 자.
아우, 용돈 주세요.
용돈 주신다.
그 재아는 컸으니까 자.
와, 재아 컸으니까 얼마나.
아빠는 더 크니까.
아이, 아빠는.
아들은.
아빠는 이거 세배 또 요거, 자, 요거 주고.
천원.
센스 있으시다.
아,
그래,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우리 이시안이 리버풀 코치 한번 만났나?
알고 계시는구나.
역시 또 할아버지 관심 많으시지, 축구.
코치님께서 이시안이 칭찬을 많이 하던데.
아유.
네, 많이.
많이.
아주 많이.
아주 많이. 주특기가 뭔데, 시안이는?
저요?
응.
슈팅.
아, 진짜?
나중에 아빠만큼 네가 잘할 수가 있나?
더 잘할 거예요.
오, 표정. 오.
진짜가.
아빠가 만만해 보였지.
아빠가 얼마나 잘했는지 모르지, 시안이.
아빠 언제부터 운동 잘했어요?
그때가 이제 3, 4, 4학년 무렵에 그 당시에 이제 아빠는 뭐 넓이뛰기 해도 1등. 어? 다 1등이야.
1등, 그렇지. 운동신경이.
맞아, 운동신경 좋잖아요.
뭐래도.
1등 했는 거 보여줄까? 그 당시에 상장, 어? 가올게. 네 비줄게.
그 상장이 아직 있어요?
그걸 다 갖고 계시더라고요.
이시안 이리 와봐. 내가
시안이 옆에 봐봐.
자, 봐라.
진짜 아버님 멋지다.
멀리 쫓아가갖고 멀리 뛰기. 요 이제 여기서 1이다. 1이. 요거는 이제 공 던지기.
뭐야, 몇 초야?
공 던지기를 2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 대박.
이거 내가 만약 공만 잘 던지고 그랬으면은 김병현이 없었을 수도 있지. 잘 던졌어. 김병현이 없었을 수도 있지. 잘 던졌어.
아, 맞네. 2등에서 야구를 안 했네.
그럼 내가 축구했지.
야.
나도 우리 동네에서 축구부가 있었으면 축구했었을 텐데. 그럼 이동국이 없었지.
100m 달리기.
100m. 1등이야. 무조건 했다 하면은.
했다 하면 1위구나.
아빠는 1위, 2위 아니면 안 해요?
어머.
아, 안 하지.
야.
그래서 아빠가 이거 대회를 나가서 그 축구팀이 있는 감독님 있지. 아빠를 보고 이제 스카웃을 해갔어. 그래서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아빠는 축구를 시작한 거야.
스카우트 당했구나.
야, 여기에 아빠 옛날 축구화들 막 그때 놔두고 그랬었는데. 야, 이게 있는 축구화들이 23년 넘은 축구화들이야.
야, 축구.
와, 축구화가 이렇게 많아.
대부분 다 버리는데.
아, 이게 그대로 있다고?
이제 시안이 크면 시안이가 다 신어야지.
맞아요.
우와.
그 신발 신고 이제 경기장 나가서.
야.
시안이 너 한번 신어볼래? 이게 이게 축구화가 그때 당시에 한 3만 원 정도 했었어.
되게 크네.
3만 원. 3만 원이었는데 아빠가 이제 3만 3천 원이라고 얘기해가지고 3천 원 삥 쳤거든.
모르셨어요?
어?
아니, 알고도 그냥 주신 걸 수도 있어.
아니, 아빠 그러면 그런 줄 알았지.
여기 보면은 우리는 맨 땅에서 축구를 했으니까 이게 여기에 빵꾸가 난단 말이야, 이게. 빵꾸가 나면 여기 구두방에 가가지고 여기 이렇게 떼어, 이렇게. 이게 축구화를 막 갈 수가 없으니까.
아이고.
이게 다 달아. 그러면 이제 창갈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밑에를 뜯고 다른 창을 갈아가지고 또 신어. 축구화가 많이 신으니까.
그래, 그렇죠.
뒤에 이 지금 봐봐, 이 깔창.
알죠.
다 지금.
뒤꿈치 다.
아.
그렇지.
역사가 있다, 그죠? 역사가.
아직까지 아빠 그 땀 냄새가 있지 않아? 봐봐.
왜 맡아 그걸 왜? 왜 맡아 그걸 왜?
아, 귀여워.
야, 역사다. 30년 전에 발냄새를, <laughs> 땀 냄새를 지금, 아, 시안이가.
아빠도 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신던 거 모아놓고 있어?
아빠가 그런 걸 하겠나 지금.
저는 정말 이렇게 못할 것 같아요. 이거는 와, 절대 제 미안.
아빠. 저건 뭐야? 스크랩북?
야, 그거 잘못 만지면 할아버지한테 혼난다.
연도별로 다 정리해.
할아버지.
연도별로 다 정리하셨대요.
대단하시다.
할아버지 진짜 보물 1호야.
보물 1호야?
집에 불이 났다 하면 딴 거 가갈 거 없어. 이것만 들고 나오면 된다.
아우, 세상에.
지금은 이렇게 신문 같은 게 없잖아.
응.
인터넷에서 다 보는데 그때 당시에는 인터넷이 없으니까 어떠한 정보나 뉴스를 무조건 하고 신문을 통해서만 볼 수가 있었어.
터미널 가판대 보면 신문별로 쫙 있잖아요. 그럼 그거 하나씩 다.
맞아.
아빠가 언급된 건 다 찾아.
할아버지께서 아빠 이름 세 글자만 들어가 있지 다 오래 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야. 그냥.
여기 완전 그냥 한 줄. 이동국.
아유.
와, 애기 차범근 축구상.
축구상.
저 시절부터?
저 이름만 나와도 저 오려가지고.
예, 초등학교에 이래갖고 최고 큰 상이 차범근 축구상이야. 이 상 타는 날에 눈이 그래 많이 왔어. 서울에 눈이 억수로 왔다. 억수로 왔어. 잠깐 그날이.
아우, 아버님.
아버님도 새롭겠다.
그리고 또 이 대통령 배 대진표를 갖다가 할아버지가 다 대진표까지 다 이거.
대진표를 또 갖고 계시네.
학교 다닐 때 경기했던 대진표나 이런 것들을 다 모아놓으셨더라고요.
대박이다.
이런 게 역사라. 어? 고졸고 배재고하고 지금 이래 해서 저게 차두리 선수도 배재고에서 이제 뛰지.
차두리 선수네요.
학교 다닐 때 이제 만나서 경기를 하고.
이럴 적에 차범근 축구 감독이 자기 자식이 뛰니까 이제 보라 효창 운동장에 온 거야. 여기에서 이제 차범근 감독 눈에 팍 들어온 거야. 이제 차범근 감독님이 프랑스 월드컵에 나갈 적에 최연소 아빠를 갖다가 프랑스 월드컵에 딱.
뭐 한 골 넣어서 16강에 들 수 있도록 조금이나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
살아있다, 살아있어.
굉장히 어제일처럼 생생하게 기억을 하시네요.
그러니까. 되게 지금도 자랑스럽게 아들을 손자, 손녀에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너무 행복하신 거지.
그 자료는 항상 그 이동국이라는 그 어떠한 인생의 선수 생활을 하면서 그 하나의 기록이니까 그 순간이 지나가면은 또 그런 걸 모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순간순간을 놓치지 않고 그래 뭐 나름대로의 그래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멋있다. 멋지시다.
진짜 멋지시다.
시아 저거 봐. 지희가 누구야? 설마 아빠의 첫사랑?
지희?
아, 설마?
지희? 뒤에 편지도 있어.
팬인가 보네.
저렇게 팬들이 선물 준 거를
그것도
다 가지고 계세요.
와. 아버님이?
2001년 8월 2일 날 시작해서 9월 23일 한 달 동안 술을 놓으셨던 팬들이 선물해 준 거지.
와. 아, 정말 저거는 한 땀 한 땀이니까, 그지?
아, 팬레터구나.
아빠 팬이 있었던 사람이야. 축구할 때.
네.
그 당시에 포항 우체국에서 아예 이동국이 함을 만들었다.
그 정도였어?
진짜로요?
아, 팬이 있었던 사람인데요.
왜냐하면 우체부들이 배달을 못하니까 인형이고 뭐 좌우간 선물하고 팬레터하고 그러니까 이제 전화가 와갖고 이제 차 갖다 대어 싣고 오고.
엄청나네.
아니, 하루에 팬레터가 300통에서 800통까지 오는.
진짜 좋겠다.
팬들이 워낙 많이 몰리니까 집에를 못 들어가네. 팬들이 막 그 앞에 진을 치고 있다.
최고였죠.
와.
그 당시에 그만큼 인기 있었다.
아빠 인기 엄청 많았어, 시안이.
아이들은 관심이 없죠, 지금?
안 듣네요.
안물 안. 그렇지, 애들은.
자, 그거는 아빠 거는 일단 접어봐라. 아, 이거는 쟤야, 이거는 뭐 이거 해.
제아 거요?
제아 것도 있어요?
제아고도 하셨더라고요.
나다.
재학고도 있네?
맨 처음에 니 그 해서 저게
아, 나 이 완전 예전에
할아버지의 행복이네요. 저거는
오남매들 이제 이래 아빠 이제 끝났으니 너희들 이제 이래 해준다고 이제 이래
기사까지 다 프린트 해놓으셨구나.
이제 기사거리 이래 나오면 다 이게 이제
이런 피는못속여다.
아, 우리 거도 있어요? 우리 거도 있어?
요즘 피는못속여에 이제 집중적으로 다 이제 이게 나오는 거야.
와, 집중 스크랩.
미나. <laughs> 미나.
미나 윤준이도 있다, 윤준이.
아, 우리 엄마한테 전화를 해야 되겠는데. <laughs> 좀 스크랩 좀 해놓으라고. <laughs> 미나 거.
아, 진짜 대단하시다.
야, 이거 프린트를 하셔가지고.
네.
인터넷으로 이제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도 그거랑 이거랑 다른 거라고.
느낌이 다르지.
와, 최근 거까지 다.
재활 이거 할 때 아버지 TV 보면서 이거 우셨다 안 우셨다?
우셨다.
우셨지.
무조건 우셨을 것 같아요.
그거 묻지 마라 지금.
근데 이런 꼼꼼한 거 보니까 시안이는 할아버지 닮았네.
시안이 꼼꼼해요?
꼼꼼해요?
시안이 꼼꼼해.
진짜?
난 이렇게 꼼꼼하지 않아. 이렇게는 꼼꼼하지 않고.
이 정도는 아니에요.
할아버지가 보셨을 때 아빠 누가 제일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저희 오남매 중에서.
참을성이나 정신력 같은 거는 네가 그 재하가 닮았지. 그거는 정신력을 그런데.
얼굴은 누가 제일 잘 많이 닮았어?
얼굴은 누구?
난 아니야.
회피하는데?
아니, 너 머리 짧으면 그냥 아빠랑 똑같을 거야.
난 엄마 닮았어.
전혀. 시안이는 아빠 닮았다 그러면 좋아하는데 얘네들은 아빠 닮았다 그러면은 싫어하더라고.
왜요? 아빠 너무 잘생겼는데.
그러니까.
제일 싫어요. 아빠 닮았다는 얘기.
왜 그러지?
나 재하도 너무 예쁘고.
시안이도 아빠 좀 닮았나?
시안이 뭐 아빠 좀 닮은 것 같아 뭐.
닮았어, 닮았어. 닮았어. 닮았네.
닮았네. 시안이 아빠 닮았어.
할아버지는 무슨 운동을 잘하셨어요?
배구를 좀 잘했다.
아버지는 배구하셨어요?
배구. 군대 있을 때도 배구 선수를 해갖고 트로피도 따고 그래서.
군대를 해병대 출신의 이제 월남전 참전을 두 번 하시고 오셔가지고.
배구 선수.
저 주 특기는 막 점프해갖고 각 스파이크 날리는 거 막.
멋지시다, 아버지.
상대방이 블로킹 이래 붙어도 안 받친다. 그 정도로 점프력이 좋았어. 진짜로 점프 하나는 내가 참 끝내줬다.
운동 DNA네.
다 있어, 그지?
저희들이 사실은 그 고향 아버님 댁을 간 게 아니고 저 이동국 선수 박물관을 간 거예요.
네.
박물관이야.
신발부터 뭐 엄청나더라고.
네. 뭐 좀 가지고 오셨어요.
아, 그래요?
아, 지금 입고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게
예. 좀 소개를 해줘 보세요.
98년도 때 이제 입단하면서 입었던 유니폼이고요. 지금은 없어진 017이 이제 메인 스폰서였던.
되게 예뻐요.
그러니까.
지금
색깔이
예뻐.
거의 25년 전에 건데.
25년 전.
근데 보존이 되게 잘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아버님의 클래스.
요거는 뭐예요?
이게 그 독일에서.
아, 독일에서.
네, 독일에서 입었던 독일어 유학하러 갔을 때.
독일어 배우러 가셨을 때.
네, 독일어 배우러 갔을 때.
야, 멋지다.
와, 근데 진짜 보존 상태가.
아니, 새 옷 같아요.
아니, 무조건 드라이해서.
20년.
브레멘.
20몇 년 된 거예요.
예, 20몇 년 된 거고.
근데 옷이 색깔이 노래지지도 않았어. 누래지지도 않았어.
이게 아마 아까 전에 스크랩에서 나왔던 그런 그 예, 고등학교 때 입었던 유니폼이고요.
포철공고. 정말 대단하시다.
88하고. 와, 멋지다.
아버지가 박물관을 관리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세상 모르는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나 하고 이제 우리 시우 선수가 운동을 하니까 그 잡아놨던 것들 혹시나 몰라서 일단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일단.
네. 네.
아, 저도 제 거 별로 없는데 미나 거를 자꾸 이렇게 어렸을 때 썼던 라켓들을 자꾸 이렇게 해놓고 싶어지더라고요.
그거는 어떻게 못하겠어.
그러니까요.
아빠 축구장 볼래.
축구장 가자. 학교 한번 들렸다가.
여기가 아빠 학교였대, 시안아.
목욕 가신 거예요?
네.
나도 가끔 가보고 싶을 때 있어, 학교.
몇 년 만이야?
여기가 졸업하고 거의 온 적이 없으니까 25년, 6년.
아.
근데 다 기억이 나?
근데 이 길이 기억이 나. 여기가 매점이었기 때문에 올라가는 게 가파르잖아. 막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사람이 갔다 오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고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나 뛰었는지 뛴 걸로 따지면 지구 한 바퀴 돌았을 거야.
야, 영어는 참 변함이 없다.
네.
학부형들 여기 앉아갖고 구경하고.
땡볕에서 아들들이 뛰는데 부모님들은 이거 시원한 데서 앉아서 구경하시고.
그 시원한 데가 절대로 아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 그런 거고.
난 맨땅으로 하는 게 처음이야.
맨땅에서 하는 게 처음이야?
오늘. 나는 좀 좋은 시대에서 태어났어. 나는 좀 좋은 시대에서 태어났어.
아우야, 좋은 시대인 줄 알아.
어른이다.
시합하자.
누나 공 뺏어봐.
에이, 뺏겠지. 시안이 잘해. 그럼. 아, 시안 잘한다니까.
진짜 진짜 잘해.
아, 이제 축구는 안 돼, 누나들이.
공을 가지고 노는데, 재아를.
아, 반칙! 아, 반칙! 반칙 아니에요?
아싸.
반칙!
어우, 억울해. 이시안 힘에 맨날 밀려.
힘으로 절대 못 이겨, 시안이.
아, 힘을 키워야지 이제 시안이는. 잠깐만요.
저 사이에 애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네.
그러니까 그렇죠.
뭐 학원 그 차로 막 우리 선수들 막 시합 가고 전지훈련 가고 막 그러면 항상 막 태워주고 막 그랬잖아. 그게 쉽지 않았는 그런 일인데.
아버지가?
자식이 운동한다 하는데 뒷짐지고 있는 사람이 학부형들이 어디 있겠노?
마지막 졸업할 때 뭐 감사패, 뭐 공로상 뭐 이런 것도 막 해가지고 받으셨잖아요.
학교 이래 처음이란 얘기 들었다.
공로상을 받으셨, 감사패를.
야. 아버지가 그 학원 버스를 운전하셔가지고 큰 차가 있어가지고 선수들을
모든 경기를
다 쫓아다니셨어요.
아버지 정말 고생하셨.
그 학교 입장에서는 엄청 고마운 거지.
그래, 공로패를
진짜.
그래 상당히 좀 미안하기도 하고 기분은 좋지. 니는 알까 몰라. 그 경기 때마다 골을 넣으면은 꼭 학부형들이 막 한턱 내라 한다고. 상 탔다고 또 학부형들한테 한 잔 안 냈나?
돈을 또 썼네요.
안 낼 수가 있나? 빚지더라도 뭐.
빚을 지겠으니까 불효자네, 불효자.
그 빚진 거 네가 다 안 갚았다.
어떻게 저렇게 멋진 아버지를 만나셨대요?
아, 대단하다.
아빠.
아?
힘들었어.
어?
힘들었어.
맨 땅에서 타니까 어땠어?
맨 땅에서 차니까 뭔가 못 찾을 것 같은데 잘 찾아.
귀여워.
근데 원래 흙에서 하는 게 더 좋지 않아?
덜 다치지.
아빠가 새벽에 항상 여기 와서 운동을 했어.
저 운동장에서
후배들 아니면 또 동료 선수 한 명 데리고 나와서 저 벽에다 차고 계속적으로 1대1 연습을 한 거야.
야.
그 할아버지가 그때 새벽에 보면 1시 막 그때 2시 들어오시는데 한 번씩 이게 진짜 힘들다 그러면은 태워주시고 그랬었거든. 그 학원 이름 막 적혀 있어. 그걸로 오시니까 그게 약간 좀 창피하긴 했었는데.
친구들 많이 보면 그때 만나러 부끄러우니까.
그렇죠.
그렇지.
그리고 지금 와서도 생각해보면 그때 그런 생각을 했던 게 아빠가 어리석었던 일이고 정말 대단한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치. 그치.
대단하신 거지.
세월이 이래 흐르니까네 알아주기 고맙지.
네.
너 만약 새벽 운동 나갈 때 그렇게 하라 그러면 아빠도 못할 것 같아.
응, 못해.
아빠 주무시죠?
야, 택시 타고 와.
<laughs> 다르지.
여기 계단 엄청 많이 뛰었어, 여기 옆에.
계단, 계단. 오. 야, 이 계단 훈련 많이 했겠는데요.
네, 많이 했어요.
야, 끔찍하다.
운동선수는 그냥.
계단 78개인가 77개인가 계단 숫자까지 외우고 있었는데.
많다.
아버지가 이렇게 뛰는 그런 모습을 처음 보는 것 같아가지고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땀을 흘리고 꿈을 키웠던 그곳에 가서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노는 그런 모습 보니까 정말 기뻤어요.